자, <laughs> 경기 시작됐습니다. 먼저 열두 시 토스 nochatgame 백승헌 선수입니다. 그리고 다섯 시 테란 DKgood 김세환 선수.
선수 다 특별히 뭐 그 특별한 거 없이 본진에 게이트 짓고 예.
네.
예, 가스까지 야- 양쪽 다 올려줬죠.
그렇습니다. 출발 자체는 뭐 무난하게 시작하고 있고요.
그러면서 예, 백승헌 선수도 원서치 방향으로 잘 보내줬어요.
네. 서치가 토스가 더 빠르네요.
테란이 조금 더 배불리고 뭐 보내주는 것 같아 보여요.
네. 자, 위쪽에서 내려오는 거를 봤으면 그쵸. 위로 올라가야죠. 어?
근데 이거
오, 위로 안 올라가나요? 여기서 내려왔는데.
뭔가 이게 중간에 서치하고 보내는 건지 뭔지.
아, 중간에 서치를 하고.
네.
네.
어, 예.
어, 어디, 어디 갈까요?
완전 센터까지 그냥. 그쵸. 저, 저, 어, 너, 너 어디 가니?
어, 그쵸. 에스씨비가 뭔가, 뭔가, 아, 그냥,
어, 얘 어디 가지? 아, 뭐 하나 준비, 뭐 하나. 아, 이거 잘못 찍은 건 아닐 텐데, 이게.
그쵸. 저, 이 선수가 잘못 찍을 리는 없죠.
<laughs> 저기.
네.
예.
뭔가, 한번 서치를 해보고 싶었나 봐요.
근데 뭐, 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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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마, 아마 생각이, 실- 실피드나 이런 데서 그 언덕, 언덕 저거 중립, 중립 가스 멀티에 뭐 할 수도 있으니까, 어쨌든 둘 중에 하나면.
네. 네.
음.
<laughs>
근데 뭐 그때 바로 갔나? 지금 가나? 뭐, 막대하게 차이는 없네요. 이제 드라다운 타이밍이니까.
네.
<laughs> 예.
그렇죠. 드라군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예.
자, 팩토리도 이제 완성이 됐고요.
음,
바로 벌처.
그치. 아, 언덕, 언덕 쪽이 열한 시 쪽, 열한 시 쪽 완전, 완전 언덕 있잖아요. 저기 올라간 것 때문에. 그래가지고. 삼멀티 쪽은 저거 언덕 아예 좋으니까. 그림만 그래 보이지.
그쵸.
음. <laughs>
자, 벌처 한 마리 빠져나갑니다. 드라군은 두 마리째 나왔고요. 에스씨비 추가 서치 보낼 준비.
아, 성진아 햄스 잘못 아이디. 알 건 안 돼.
<laughs>
<laughs> 네.
자, 에스씨비 들어가서 확인하는데 벌처?
어, 마린 한 마리 죽었고요, 앞마당에서. 벌처가 그냥 들어가는데요?
예. 그쵸. 예.
어, 프로브, 잠시만요.
어 일단 어유 근데 일 킬이 일 킬이거든요 지금.
드라? 드라 안 나오나요?
아 이거 큰일 났어요.
어, 이 킬, 삼, 어, 그래도 최소 사 킬까지는 하지 않을까.
아. 이 골 이 골 때릴 수가 있거든요. 예. 일단 와 야 야무지게 삼 킬까지 했어요.
사 킬, 사 킬, 사 킬까지는 하겠죠, 당연히 벌처니까. 오 킬도 가능하겠네요.
그쵸. 아 사 킬 오 킬.
어, 오 킬.
와 이 진짜 아 진짜 손 그러고 그냥 빼줬죠.
와, 사실상, 아, 이런 사이즈가 나오면은 보통은 벌써 경기 터졌다.
그쵸. 네. 아. 예. 뭔가 되게 바쁘거든요 지금. 그러면서 세 시로 또 일꾼 피 아 지으러 가는 건 아니고 피해 주고 있죠.
아, 와.
아. 아 지금 인구수가 일 일단 역전했어요 지금. 아. 그렇죠. 영감님이라 갖고 그냥 소박하게 잡고 그냥 저기 또 재활용하려고 또 바 밖으로 빼줬죠. 예.
다섯 마리가 소박하게 잡은 건가요?
<laughs> 김세환 아 김세환 선수 기준이라서 그런 겁니다.
<laughs> 와. 아, 네.
<laughs> 예. 열심히 따라가야 되거든요 백승헌 선수도.
야, 첫 벌처로 프로브 다섯 마리.
예.
엄청나네요.
아 근데 나올 때 로보틱스가 없어 제가 로보틱스를 봤는지 안 봤는지 제가 그걸 봤어야 되는데 그 기억이 안 나네요.
네.
<laughs>
네. 일단은 투게이트.
신나게 일꾼 일꾼 터는 거 저 신나게 보고 있다가.
네.
음. 아 잠깐만 선시즈 지금 아 맞네요. 저기 마인업이 마인업이 안 됐네요.
아모리.
예. 일단 살짝 간 한번 봐줬죠 입구 쪽에.
와, 이 벌처 아직도 살아있나요?
예.
뭐 안, 왜 안 죽죠?
음. 음 아 물어볼까요 쟤한테?
<laughs>
<laughs> 예. 그럴 수도 있죠.
자, 탱크.
그러니까 마인업 취소.
앞마당에 엠베.
근데 이 음음.
아직 아모리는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다.
일단 삼 탱크까지는 일단 쌓이긴 했어요.
네.
<clears throat> 그쵸. 열심히 지금 백승헌 선수도 마당에서 일꾼 열심히 찍으면서 쫓아가고 있거든요. 네. 그러고 이제 안 아 선시즈가 맞았네요. 그러고
터렛까지.
예 터렛 지어주면서 시즈도 자리 잡아주고 있죠. <coughs>
자, 옵저버 나왔습니다. 바로 테란 진영으로 날아가고 있고요. 그러면서 아둔.
그쵸. 어제 김옥지 선수도 저기 뭐야 저 세 시 세 시 반 이 자리였잖아요. 다섯 시.
네, 다섯 시. 아, 어제, 어제 경기도 진짜 엄청났죠.
예 다섯 시 반이었죠. 예. 예 그쵸.
네.
음.
오늘 좀 더 이렇게 화끈한 경기 나왔으면 좋겠어요.
자, 일단은 상황이 좀 불리합니다.
그렇죠. 네.
백승헌 선수가 probe를 다섯 마리나 잡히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,
그렇죠.
아, 이 vulture 또 리페어까지 해가지고 쌩쌩한 vulture가 두시 올라갔죠.
그러면서 트리플 안 먹고 예. 예. 예.
이거 야무지게 또 고쳐 쓰네요. 와,
일 일단 테란이 나오는 모습을 안 보이기 때문에 뭐 트리플이고 자시고 간에 뭐 아둔도 안 올리고 일단 Stargate 하나 올려줬어요.
네. 네.
네.
기껏 리페어했는데 vulture 죽었고요.
그쵸. 거북알 아이스크림 맛있지. 그러면서 트리플 지어주러 이제 가고 있죠, 백승헌 선수도. 음.
자, 두 시 쪽, 두 시 쪽에 멀티 지어줬습니다. 이러면서 Templar Archive, Stargate, 게이트 추가. 테란은 오팩.
어. 예 그쵸. 목표까지 밀어줬죠. 그리고 기 오바마 선수도 저거 뭐야 저쪽에 그 옵저버로 일단 오 패까지 올라간 거 아 지금 딱 봐줬죠.
네. 네.
오 패까지.
네.
가져간 거. 예.
<laughs> 왜 채팅창 왜 난리 났죠? 못 봤는데. <laughs>
또 뭐 누가 또 나왔나?
네, 자, 알아서, 알아서 관리해주세요.
<laughs> 알아서 관리해.
<laughs> 아니, 무슨, 무슨 얘기를 하고 있길래. 네, 씨디 얘기까지 나오고. 아주 후끈합니다, 채팅창. 경기로 후끈했으면 좋겠네요.
아. <laughs> 아니 박성진이 거북알 씨디. 그 뭐 저기 음 음 음악 나오는 씨디 맞죠?
<laughs>
예.
네, 어, 그렇죠, 그렇죠.
네.
네.
<laughs> 그쵸.
<laughs>
아 노래를 좋아하죠 또 저 친구.
네.
예.
<laughs>
<laughs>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일단 예 김세환 선수도 예 사 슬슬 앞쪽에 자리를 잡아주면서 터렛까지 지어주고 예 옵저버까지 커팅해 줬어요.
네.
음. <coughs> 아 근데 탱 탱 탱 탱크 탱크 한 놈이 지금 저 구석에서 놀고 있거든요, 김세환 선수 탱크가 본진 안쪽에.
자, 게이트는 그리고 자, 아, 그러네요. 휴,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.
아 이 이놈 이놈 끝까지 발견할까요? 음.
딱 여기까지 시야가 안 닿네요.
근데 이까지 이까지는 진짜 빵 튀어도 못 찾을 것 같아요.
네.
저거는, 저거는.
아, 본 것 같음. 어, 아까 분명히 갔는데 박스가.
아. 나중에 리콜 리콜 저거 들어오는 거 아니면 저 그냥 아.
네.
음.
팔 게이트
네. <clears throat> 그쵸.
아비터 찍혀 있고요.
예. 아 다섯 마리, 다섯 마리가 아까 커팅돼 가지고 커팅돼 가지고 이게 좀처럼 안 좁혀지거든요 진짜.
네.
예. 아직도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인구수가.
인구수가 계속해서 테란이 앞서고 있어요.
네. 예. 지금 가스통 박성진 누굽니까? 아 가스통. <laughs>
<laughs> 아, 돌핀이네. 아,
일단 근데 오 근데 본진 탱크 찾았어. 역시 김세환 선수입니다. 아 저 탱크까지 꼼꼼하게 찾아 가지고.
네, 본진 탱크. 아, 근데 지금 벌써 그냥 퉁퉁포로 밀고 올라가는데요?
예. 그쵸. 이거 사이즈 보니깐 그렇게 그랬는데 아비터까지 어마어마하게 자원 들어갔으면 일단 이거 못 막는다는 생각이거든요.
네. 아, 아비터가 일단 나오긴 했는데 지금 뭐 아무것도 없죠.
음.
마나가 없기 때문에.
그쵸. 이 인구 인구수 이거 지금 말이 되나요 지금 백오십 인데.
어, 근데 스캔! 자, 스캔 해줬고요.
그쵸. 아. 그쵸. 빵빵 아 빵빵한 사
자, 뒤에 질럿들도, 질럿들, 오, 잠시만요. 근데 잠시만요. 지금 질럿들이 탱크에 잘 붙긴 했는데 숫자가 조금은, 아,
그쵸. 붙긴 했는데 근데 일단 터렛이 한두 개라도 건설되면 또 골리앗 찍어야죠. 예 그쵸. 스캔이 아직까지 예.
와, 잠시만요. 그래도 이 많았던 병력을, 아, 아비터가 터렛에 죽었고요.
아. 와 근데 스캔이 스캔이 지금 없어서 일단 예. 아. 그렇죠.
바로 지지.
아 진작에 벌어져 있는 걸 이게 좁히기 힘들었죠 진짜.
네.